김기현 전 시장의 형이 일억 팔천만 원을 받은 것이 드러났는데 형이 출처를 모르겠다라고 주장했습니다. 검찰과 재판장이 이를 받아들였습니다. 이런 쓰레기 같은 일이 울산에서 비일비재하게 일어나고 있는 것입니다. 안녕하십니까, 난준익입니다. 오늘은 울산 선거 개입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우선 울산경찰청 황운하 청장의 입장에서 사건을 구성해 보겠습니다. 이천십칠 년 칠월 울산경찰청장에 그가 부임합니다. 그리고 그는 토착 비리 척결을 이야기합니다. 여러분, 지방에서 택시를 타보시면 택시 기사 아저씨들이 건설업체가 공무원에게 향응을 제공하고 돈을 건넴으로써 일감을 따냈다는 말을 심심치 않게 들을 수 있습니다. 지방의 비리는 서울에서 상상하는 것 이상으로 심각한 상황입니다. 저 역시 주변의 비리를 상당히 많이 들어서 알고 있습니다. 울산경찰청장이 지방 토착 비리 척결 이야기한 것은 지극히 정상적인 일인 것입니다. 그리고 김기현 전 울산시장의 고발은 황운하 청장이 부임하기 전부터 계속적으로 있었고 여기에 대한 수사가 이루어지지 않았었습니다. 이를 인지한 황운하 청장이 수사팀에게 김기현 전 울산시장의 비위가 있었는지 물어보았고 수사팀이 경찰청장에게 첩보가 없다라고 거짓 보고를 합니다. 즉 울산시장의 비위를 감싼 것입니다. 이는 징계감이며 명백한 비위입니다. 그래서 황 청장이 수사팀을 교체한 것인데 보수 언론은 청와대에서 하명이 내려왔다라고 추정합니다. 이는 명백한 거짓 주장입니다. 청와대에서 첩보를 흘린 것은 십이월입니다. 사건의 시작은 하명이 내려오기 무려 삼 개월 전부터 시작이 된 것이죠. 그리고 그 전부터 김기현 전 울산시장에 관한 고발이 지속적으로 들어와 이에 대한 조사가 이미 들어간 상태였습니다. 그리고 압수수색이 이루어진 시점을 보아 청와대가 하명을 한 것이다, 이러한 의견이 있는데요. 이는 사실이 아닙니다. 이때 수사 주체는 경찰이었습니다. 검찰은 이 사건을 덮으려고 무척 노력했습니다. 즉 경찰이 사건을 검찰에게 넘기면 재판부와 상의해 압수수색을 하는 날을 정하는데 경찰은 자한당의 선거 출정 일자에는 관심도 없었고 날짜에 맞춰 압수수색할 힘도 없었습니다. 즉 힘이 없는 경찰이 압수수색 날짜를 정해 자한당을 압박한 것처럼 보수 언론이 부풀리고 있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과연 김기현 전 울산시장은 아무런 잘못이 없는가? 이 역시 매우 중요한 부분입니다. 우선 법적으로 잘못이 없다라고 나왔습니다. 하지만 제가 봤을 때 특검 조사를 하면 구십구 퍼센트 유죄가 나올 겁니다. 하지만 검찰이 이를 덮은 것입니다. 제가 이렇게 확신한 이유는 김기현 전 시장의 형이 일억 팔천만 원을 받은 것이 드러났는데 형이 출처를 모르겠다라고 주장했습니다.
검찰과 재판장이 이를 받아들였습니다. 이런 쓰레기 같은 일이 울산에서 비일비재하게 일어나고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김기현 울산시장의 비서장 역시 비사건에 연루되었는데 고발인의 주장은 검찰이 무시하고 비서장의 말만 듣고 판단한 것입니다. 특검 수사를 하면 분명히 비리가 드러날 것입니다. 그래서 이 부분은 특검이 필요한 부분입니다. 그렇다면 울산의 경찰과 검찰은 왜 이렇게 사이가 좋지 않은 걸까요? 이는 울산 고래고기 사건 때문입니다. 울산에서 불법으로 고래 사냥하는 것이 적발되어 약 사십억가량의 고래고기가 압수되어집니다. 이때 우리의 검찰이 삼십억가량을 다시 유통업자에게 넘기는 기적이 일어납니다. 이러한 기적은 검사 출신 변호사가 사건 수임료를 이억이나 받고 삼십억을 유통업자에게 돌려준 것입니다. 누가 생각나시나요? 그렇습니다. 황교안이 좋아하는 전관예우입니다. 그리고 경찰이 이에 대해 강력하게 항의하면서 검찰과 경찰의 사이가 벌어진 것입니다. 대한민국을 검사가 이렇게 망치고 있는 것입니다. 검찰개혁이 시급하다고 더욱더 느껴지는 시점입니다. 그리고 왜 일 년 육 개월이 지난 이 시점에 청와대 선거 개입이 화두가 되는 것일까요? 일 년 육 개월 전에 알았다라면 그때 조사하고 결론을 내면 되는데 검찰은 왜 이렇게 이 사건을 끈 것일까요? 바로 기득권을 놓기 싫어서입니다. 검찰은 이명박 대선 당시 비비케이 사건을 무혐의 처리했습니다. 그리고 얼마 전 이명박은 징역 십칠 년을 언도받았습니다. 너무 행복합니다. 그리고 박근혜 대선 당시 서울지방경찰청이 국정원 직원의 여론조작 활동을 발견하였음에도 불구하고 김용판 서울지방경찰청장이 대선 삼 일 전 흔적을 찾지 못했다라고 허위 발표를 하여 박근혜 정부를 탄생시킵니다. 검찰과 경찰은 권력에 충실한 개로 살아왔고 그 대가로 엄청난 권력을 누려왔습니다. 그리고 이를 놓기가 싫은 것입니다. 지금은 특히 검찰이 그 권력을 내어놓기 싫어 마지막 발악을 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총선 때 자한당이 선관위 디도스 공격을 한 것을 기억하시나요? 그리고 검찰이 이를 이쁘게 꼬리만 잘라줍니다. 위에서 말한 것들이 바로 하명인 것입니다. 현재 보수 언론이 주장하는 것은 청와대 하명이 아니라 귀여운 첩보를 경찰에 흘린 수준입니다. 하지만 이 역시 잘못된 것은 맞으며 관련자들을 엄벌에 처해야 할 것입니다. 하지만 이것이 위에 언급한 자한당이 저지른 것과 비교할 가치가 있는 것일까요? 저는 결코 아니라고 생각합니다.
김기현 전 시장이 잘못이 있었다라면 조사를 받는 것이 당연한 것이고 지금은 무죄처럼 덮었지만 이를 특검으로서 명명백백히 밝혀야 할 것입니다. 일 년 육 개월이나 지난 것을 이제 와서 다시 꺼내는 것이 바로 검찰의 본질이며 이는 검찰의 과욕이 부른 기획선거입니다. 이는 반드시 단죄되어야 할 것입니다. 좋아요와 구독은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